한 30, 한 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돼요. 방송이나 이런 거 나올 때, 뉴스나 이런 거 나올 때 보면 학대를 했다. 그게 뭐 이슈니까 방송이 되기는 하는데 그런 거 보면 되게 속상하죠. 그래서 그런 걸 보시고 가족분들이 아니요, 내가 집에서 끝까지 모실겨, 안 보내, 막 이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렇지 않다는 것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 자기소개 먼저 좀 해주세요.
저는 충남 천안에서 어르신들 모시고 있는 은솔노인 주간보호센터 원장 임은정입니다. 노인 주간보호 서비스가 정말 그 어르신들한테 일상생활이나 건강이나 그런 면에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데 이런 서비스를 몰라서 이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도 설명도 해드리고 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요것도 말씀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요거 이제 인터뷰 하게 됐어요.
노인 주간보호센터라는 게 어떤 곳이에요?
자, 노인 주간보호센터는 어르신이 기존에 사시는 집에서 계속 생활을 하시면서 낮 시간 동안 일정하게 어르신들이 주간보호센터에 오시는 거예요. 저희가 댁으로 모시러 가서 저녁에도 모셔다 드리는데, 그 센터에 오셔서 생활하시는 중에 집에서 하셨던 도움을 받으셨던 그 도움을 그대로 받으실 수 있어요. 화장실 갈 때도 도와드리고 신변 처리도 도와드리고 또 목욕도 해드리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주간보호 서비스에 꽂힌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도 인지활동, 신체활동 크게 나눠서 이제 활동을 계속 해드리고 어르신들 자존감도 향상할 수 있고 또 자신감을 갖고 일상생활을 더 재밌게 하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애기들 다니는 유치원이랑 되게 비슷하네요.
운영하는 구조나 체계가 거의 비슷해요. 근데 그 서비스를 받는 대상이 아기들이 아니고 어르신인 게 다른 거고, 그리고 어르신에 맞는 프로그램을 또 개발해서 저기 서비스 해드리는 게 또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또 요양원이랑은 좀 다른,
요양원은 지금 주간보호 다니는 어르신들에 비해서 건강 상태가 확실히 이제 좀 덜 하신 거죠. 뭐 이제 이 신체 활동도 더 이제 떨어져서,
실제로 요양원에서도 또 일하셨었어요?
요양원도, 예, 운영도 하고 또 요양원에서 사회복지사로도 이제 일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서비스를 바꿔서 주간보호를 해보니까 어르신들의 분위기가 훨씬 더 이렇게 조금 업돼 있어요. 아무래도 거동도 잘 하시고 하니까 프로그램 할 때도 또 이 피드백이 좋으니까 더 재밌게 할 수 있고, 또 더 어르신들이 더 재밌게 뭘 또 할 수 있을까 해서 프로그램 개발도 또 더 하게 되고, 이제 그런 게 좀 다른 점이긴 하죠. 네.
같이 좀 즐기시는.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농담도 하면 돌아오는 농담도 재밌고 하니까 어르신들이랑 또 얘기하는 재미도 또, 예, 크고, 즐겁죠.
일단 장기요양보험 제도에서 그 정하고 있는 기준은 어르신들 65세 이상이 이제 노인이라고 하거든요. 그 노인 중에 노환, 노인성 질환, 그리고 파킨슨 이런 걸로 일상생활에 독립적으로 하지 못하고 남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장기요양 등급을 줘요. 그러면 그 등급을 가지고 이제 그 주간보호센터를 이제 선택을 하셔서 다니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그 외로 이제 아직은 등급이 없으셔요. 그러면 일단 센터를 이용하시면서 등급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건 저희가 등급을 받으실 수 있게 절차나 이런 거 안내해드리고 도와드리기도 하고 이제 그런 서비스도 있으니까 등급이 없어도 이용은 가능하셔요.
그 등급이 없으면은 그냥 어떻게 이용할 수 있어요?
요 등급이 없으시면 장기요양보험 적용을 못 받으시니까 등급이 없을 때 다니실 때는 아무래도 비용 부담이 조금 되지만 그냥 실비로 이제 다니시다가 등급을 딱 받으시면 그때부터 보험 적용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뭐 장기요양 등급 몰라도 일단은 주간보호센터 문을 두드리면 이용할 수 있는.
네. 일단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절차도 다 설명해드리고.
주간보호를 이용하려면은 신청 방법은 뭐 장기요양 등급만 있으면 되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장기요양 등급이 제일 중요해요. 네, 장기요양 등급을 갖고 있으시면 뭐 이제 그 센터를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뭐 급여 종류를 바꾼다거나 이런 거는 크게 절차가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호자분이 동의만 해주시면 가능한 절차이기 때문에 뭐 등급이 있으시면은 뭐 다음 날이라도 바로 이용 가능하시죠. 제가 생각하는 좋은 센터는 어르신들에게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다양하면 참 좋아요. 그러니까 뭐 인지활동이라 그래서 우리가 흔히 딱 떠오르는 게 도안 가지고 색칠하는 거 이거거든요. 근데 그러면 어르신들도 굉장히 단조로워하시고 나중에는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세요. 그러면 오늘 만약에 색칠을 했다. 그러면 내일은 미술 작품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입체 작품으로. 내가 색칠을 해서 이렇게 벽에다 걸 수 있는 이런 작품들도 만들면 그 이제 어르신들이 또 집에 가서 걸어놨더니 너무 보기 좋아. 그래서 또 다음에 참여할 때 참여율이 더 좋아지죠. 이제 그런 인지활동을 할 수 있고, 신체활동도 매일 어르신한테 우리 체조할까요? 그러면 처음엔 좋아하시는데 또 그것도 좀 질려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더 적극적으로 외부 강사를 들여서 이제 전문적으로 뭐 웃음 치료를 하신다든가 음악 치료를 하신다든가 체육을 하신다든가 이렇게 계속 날마다 바꿔갈 수 있고. 네.
그러면 주로 이제 알아보는 팁은 뭔가 프로그램이 잘 구성되어 있는
네. 이제 일단은 그 정도 되는 거고, 외부에 대해서 지역 자원에 대해서 좀 개방적인 센터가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원봉사를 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자원봉사단이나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자원봉사단도 모시고 와서 이제 어르신들이랑 말벗도 해드리고, 또 이제 저희 센터 인력으로는 사실 외부에 어르신들을 일일이 모시고 나가기가 참 어려운데 그런 봉사단들이 많이 오면 저희도 외부 활동하기가 참 좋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단독 건물이다 보니까 옥상이 있어요. 옥상이 한 100평 정도 돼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 교회 청년봉사단이 월에 한 번 정도 오세요. 많으면 두 번 뭐 이렇게 오시는데, 날씨 좋을 때는 올라가서 이제 그 저거 테이블 펴놓고 간식 드시고 내려오시면 어르신들이 기분 전환도 되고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제 그런 활동을 좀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저희 센터는 또 밴드도 해요. 제가 입장을 좀 바꿔놓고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보호자들이라면 어르신들이 센터에 가서 어떤 생활을 하시는지가 궁금할 것 같고, 그리고 식사는 뭐 드시는지가 굉장히 궁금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가 밴드에 오늘 어르신들 식사 점심, 저녁, 오전, 오후 간식 이렇게 드셨어요? 그러고 올려드려요.
알림장.
예. 그리고 또 프로그램 오늘 오전에 오후에 뭐 하셨어요? 오늘 목욕하셨어요? 오늘 미용봉사 왔어요? 이렇게 해서 쭉 올려드려요. 그러니까 센터에 대한 정보를 좀 공개적으로 보호자들한테 알려주는 센터가 좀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주로 이제 저희가 송영부터 시작을 해요. 처음에 이제 차를 태워서 어르신을 모시는 게 저희 서비스의 시작이거든요. 집집마다 다 모시러 가요. 그래서 이제 어르신 모시고 오시면 제일 빨리 타시는 분들은 뭐 8시 전에 차를 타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센터에 도착하는 시간은 다 달라요. 네, 그래서 뭐 9시에 차를 타시는 분은 또 도착하는 시간이 다르고 하니까 거의 모이는 시간은 9시 반에서 한 10시쯤 되면 어르신들이 거의 센터에 도착해 계세요. 그러면 이제 저희 간호 선생님이 이제 어르신 도착하는 순서대로 이제 혈압 체크랑 이제 먼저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오전에 간식을 좀 한번 드세요. 오전 간식으로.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시작하는 거는 오전은 10시 반에 프로그램 시작하거든요. 1시간 정도 하고, 오전에 인지활동 했으면 오후에 신체활동 해요. 그래서 10시 반에서 한 11시 반 1시간 정도 프로그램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시간 정도 앉아 계셨으니까 일어나셔서 화장실도 다니시고 손도 닦고 하시면서 점심 드시는 준비하세요. 그래서 점심 드시고, 그것도 점심도 한 1시간 정도 드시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이빨도 닦으셔야 되고 또 화장실 한번 다녀오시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누워서 주무실 분들은 주무세요. 오침 하실 분들은 하시고, 이제 얘기하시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옆에 어르신들이랑 친구들이랑 얘기하시고, 색칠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또 저희가 도안 따로 드리거든요. 그럼 그 색칠 하시고 이제 그렇게 오후 시간에 잠깐 보내시다가 그러니까 휴식하시는 거죠. 그 거동은 좋지 않으신데 좀 걸으셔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당뇨 있으신 분들은 식사하시면 혈당 올라가잖아요. 그런 분들은 저희가 좀 걷자고 해요. 그러면 저희 요양보호사랑 간호쌤, 뭐 사회복지사들이 그 저희 센터 이제 크게 한 10바퀴 정도 돌아요. 그게 시간이 또 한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오후 시간 조금 지내시다가 이제 오후 간식 드셔야 돼요. <laughs> 오후 간식 좀 드시고, 주간보호는 바빠요. <laughs> 그래서 그거 드시고 또 화장실 가세요. 이제 화장실 가셔서 뭐 기저귀 봐야 되는 분들도 봐드리고 뭐 이제 그런 체크 좀 하고 손 닦고 이제 또 쭉 앉으시면 이제 어르신들 오후 프로그램 시작합니다. 이제 해서 외부 강사가 오면 외부 강사랑 또 신나게 하시고 저희 자체 프로그램 할 때는 또 자체 프로그램을 하고 매일 해요.
매일매일 달라요?
예, 매일매일 달라요. 프로그램 내용은 매일매일 매일 달라요. 그래야 어르신들이 집중해서 이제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프로그램 끝나면 또 이제 시간이 어느덧 <laughs> 4시쯤 돼서 오후 시간이 돼요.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어르신들 또 잠깐 또 운동하실 분들 하시고 이제 저녁 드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저녁을 좀 드시고 이제 저녁 드시고 나면 또 같은 순서예요. 이빨 닦고 구강 관리 해드리고 이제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약 관리를 해드려야 돼요. 약을 거의 기저질환이 있으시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은 저희가 댁에서 이제 협조 받아가지고 약을 다 갖고 와서 개인별로 다 이제 관리를 해드려요. 그래서 간호선생님이 다니면서 약 드리고 드시는지 확인하고 다 드신 거 이제 보고, 그래서 이제 그 정리를 다 해드린 다음에, 자, 이제 누구 어르신, 누구 어르신 이제 저랑 집에 같이 가세요. 그래서 이제 출발을 센터에서 이제 댁으로 출발해요. 그래서 거의 센터에 집에 도착하는 시간은 좀 다르긴 한데 5시 한 뭐 10분, 20분, 30분, 길면 6시까지 해서 집으로 다 모셔다 드리면 이제 저희 하루 일과는 끝나는 거예요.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정말 학교처럼.
네. 네, 네. 학교랑 거의 비슷하죠. 자, 이제 저희 주간보호센터의 직종이 별로 많을 것 같지 않지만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원장이잖아요. 원장이 있고, 원장도 사회복지사도 할 수 있고 의료인도 할 수 있어요. 의사, 간호사, 뭐 이런 분들, 물리치료사 이런 분들이 저희 주간보호 같은 센터를 오픈해서 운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원장이 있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가 있어요. 사회복지사는 주로 어르신들한테 제공하는 프로그램이나 이제 제공한 프로그램을 기록하거나 이제 그런 일들을 행정을 또 많이 해요. 그리고 주간보호 장기요양 서비스의 가장 주축이 되는 요양보호사. 요양보호사가 수적으로도 제일 많아요. 왜냐하면 주간보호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 7분당 요양보호사 1명이 배치하는 게 기준이에요. 그래서 뭐 어르신이 지금 7명이 넘어서 10명이면 요양보호사가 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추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제일 많은데 어르신의 신체 케어, 이제 뭐 그런 서비스 케어 뭐 이런 거에 전반적인 부분을 요양보호사가 거의 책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화장실 가실 때, 이동하실 때 도와드리고, 식사가 혼자 어려운 분들은 식사도 도와드리고, 뭐 이제 그런 목욕도 해드리고, 이런 서비스를 거의 요양보호사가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운전원이 있어요. 어르신들 송영해야 되니까 운전원, 이제 그 도와드리는 운전원이 있고, 또 센터에 따라서는 사무원도 있어요. 행정을 도와드리는 사무원도 있고, 그 다음에 간호, 네, 말씀드린 것처럼 간호원나 또는 간호조무사. 이제 그리고 센터에 따라서는 사회복지사랑 작업치료사를 같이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작업치료사가 있는 센터도 있고, 제가 설명드리는 직종만 한 7가지 되잖아요. 그런 여러 직종들이 모여서 이 센터를 운영한다, 이렇게 그 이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센터에 따라서 안내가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뭐 그냥 두루뭉실하게 그냥 하루에 한 저녁까지 먹고 한 14,000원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렇게 안내하는 <laughs> 센터도 있고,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뭐 점심도 드실 거예요, 저녁도 드실 거예요 물어봐서 또 안내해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 때문에 나중에 보호자분하고 분쟁 아닌 분쟁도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보호자분은 센터에서 설명하는 금액을 완전히 믿고 계실 거잖아요. 하루에 14,000원이라 그랬지? 그러면 우리 엄마 20일 이용하시면 28만 원? 딱 그렇게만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청구하다 보면 달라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어떤?
뭐 공휴일이 낄 수도 있고, 뭐 하다 보니 6시가 넘어서 가산이 붙을 수도 있고, 저는 좀 이제 요 주간보호를 뭐 한 10년 넘게 하다 보니까 요거에 대해서 좀 불편을 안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는데 그게 엑셀로 표를 짰어요. 등급별로 15일, 12일, 20일, 뭐 21일, 22일 해서 표를 아예 짜서 저희 그 센터 오셔서 입소 상담 하실 때 보여드려요. 어르신들이 또 세 가지로 나뉘어요. 일반 어르신들이 있고 경감 대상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금액이 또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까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그 센터 이용에 대한 그 비용적인 이제 막연한 걱정을 좀 덜어드릴 수 있게 이제 좀 그렇게 해드리는 게 있죠.
그럼 보통 그 주야간보호 이용하시는 분들이 4등급이 많다고 치면 일반 그 20% 기준에서 15% 기준에서 얼마 월에 그러니까 보호자가 납입해야 되는 게.
15%. 네. 네. 월에 4등급이시면 8시간 기준으로 점심 저녁까지 다 드시고 토요일까지 이용하시면 한 30, 한 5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식비 다 포함하고 그 비급여 항목 다 포함하고 해서 이제 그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뭐 더 줄어들면 금액이 더 줄어들겠죠. 네, 네. 이제 그걸 표로 저희 센터 오시면 표로 딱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
그 아까 비급여는 또 뭐가 있어요?
네. 비급여는 식대, 식비랑 간식비를 비급여 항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거나 아니면 이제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제 병원 모시고 가서 저희가 개별적으로 진료를 봐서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그 비용, 본인 부담금 비용 청구할 때 거기다가 그냥 엎어서 같이 청구해 드릴 때가 있어요. 물론 항목은 다 따로 표기하지만 이제 그것도 넓게 보면 비급여라고 보셔도 돼요. 식사는 크게 두 가지예요. 이제 지금 많이 이용하시는 게 위탁급식. 그러니까 그 외부에서 다 조리를 끝낸 걸 센터로 가지고 와서 때가 되면 드시는 경우가 많고요. 그다음에 이제 센터 조리실에서 직접 조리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조리 이제 그 저희가 조리원을 채용을 해서 이제 센터 조리실에서 이제 직접 조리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직접 조리해드려요. 그래서 직접 조리를 하는 센터니까 더 이제 장점을 <laughs> 설명을 드리면 아무래도 음식은 좀 따뜻하게 드실 수 있어요.
어떤 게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금방 한 거니까 또 이제 하는 거를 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위생에 조금 더, 그러니까 물론 위탁급식도 위생을 신경 쓰시겠지만 재료를 아무래도 조금 더 신경 써서 해드리지 않나? <laughs> 그렇게.
센터 알아볼 때 또 그런 것도 참고하면 좋겠네요.
예. 그것도 좀 상담하시면서 여기는 식사는 어떤 식으로 제공되냐 물어보시는 경우가 이제 물어보시면 조금 더 도움 되죠. 네.
어르신들이 뭐 거동이 어렵거나 아니면 치매 증상이 너무 심하거나 이러면 또 이용이 조금 제한되지 않아요?
네. 하, 네. 그것 때문에도 이제 보호자들이 상담을 꺼리는 게 많은데 물어보시는 게 많은 것 중에 저희 엄마 아버지는 휠체어 타요. 안 되죠. 이렇게 물어보세요. 됩니다. <laughs> 저희가 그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서비스를 제공한 노하우로 <laughs> 휠체어 어르신들도 저희 센터에 있는 휠체어를 이용해서 어르신을 모시기도 하고 어르신이 집에서 쓰시는 휠체어를 갖고 와서 이용도 하시기도 해서 또 여기서 깨알같이 저희 센터 <laughs> 홍보를 잠깐 하자면 저희가 이제 그 어르신들 주간보호로 사용하려고 건물을 아예 설계를 했어요. 처음부터. 그래서 저희 센터에 턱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휠체어 이용하시는 분들이 전혀 부담이 안 되세요.
만약 휠체어 타신 분을 모시는 이제 부모님 보호자라면 그런 것도 보면 좀 좋겠네요.
네, 네, 네.
센터 알아볼 때.
네. 센터 알아보실 때 그런 걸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죠.
치매가 심하신 분들
치매가 배회하시는 치매가 있으시고 폭언, 욕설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감정 기복이 좀 크신 분들, 네, 공격성 있는 분 계시고 주로 이제 남자 어르신들은 좀 힘이 좋으시니까 이제 이렇게 폭력적인 모습 보이시는 어르신도 계셔요.
공격성이.
사실은 배회하는 어르신들은 저희가 조금 관찰을 해요. 보호자분들하고 상담할 때 보호자분이 설명을 하시는 것 갖고는 알아는 듣지만 실제로 눈으로 보지 않은 거기 때문에 보호자분들이 설명하시는 배회보다 덜한 경우가 있고 보호자분들이 설명하시는 것보다 더한 배회가 있어요. 그래서 어르신을 한번 모셔보고 저희가 관찰을 해보겠다고 말씀은 드려요. 그래서 다른 어르신들이랑 부딪히지 않게 저희가 뒤에서 이렇게 따라다니거든요. 이제 그런 정도의 배회라면 괜찮으세요. 그리고 폭력이 심한 <laughs> 어르신은 저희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어르신의 기분이 언제 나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걸 파악하면 참 좋은데, 치매가 있으셔서 폭력성이 있는 건 굉장히 순간적이거든요. 정말 어떨 때는 와, 슈퍼맨이다 할 정도로 기운이 넘쳐가지고 정말 날아가는 것처럼 다른 어르신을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떻게 눈으로 보지만 말릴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보호자분이랑 좀 상담을 해요. 입소하기 전에 약을 좀 바꿔주실 수 있나, 네, 조금 깔아지게. 이제 그런 상담이 좀 되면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요. 뭐 처음부터 폭력 있으니까 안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참 죄송스러워서 이제 그런 좀 상담을 좀 하죠. 네. 힘들 때는 가끔 골든탑이 무너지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정말 진심을 가지고 어르신을 이렇게 좀 케어를 해드리고 보호자분한테도 제 딴에는 어르신을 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전달을 잘 못한 거죠. 그 뜻이 곡해가 돼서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때 굉장히 속상해요. 그 오해를 못 풀었을 때 그게 좀 많이 속상하고, 어르신이 조금 자꾸만 그 했던 기능들이 좀 안 될 때 이제 어르신이 상태가 안 좋아지시는 게 눈에 보일 때, 근데 사실은 해드릴 게 없어요. 그게 연세가 드시고 뭐 치매 그 악화되는 순서에 따른 기능이기 때문에 해드릴 수가 없을 때 마음은 더 가는데 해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그때 조금 서글프고, 그리고 보람된 순간은 많았어요. 되게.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쁜 기억은 더 오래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생활을 하면서 제 신념을 좀 바꾼 거예요. 습관을 바꿨어요. 좋은 거 더 많이 생각하자. 직원들이랑 얘기할 때도 나쁜 거 얘기하면 이렇게 직원들 이렇게 센터 분위기만 더 다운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얘기를 더 하고 싶어요. 물론 나쁜 얘기들이 많지만, 예. 근데 좋은 얘기를 자꾸 해요. 뭐 예를 들어 우리 센터에서 어르신 생활을 잘 하시고 요양원으로 가셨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아유 잘 계시겠지 그러고 이제 우리 센터에 계신 어르신 서비스 하느라고 잊어버리고 있는데, 보호자분이 막 이렇게 간식, 막 선물 이런 거 갖고 오실 때 있어요. 막 갖고 오셔가지고 막 그 우리 선생님들이랑 다 이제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가 여기 센터 다니시면서 더 오래 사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꽤 많았어요. 그러면 이제 되게 기분 좋죠. 그리고 오늘 저녁에 어르신 잘 모셔다 드렸는데 한 30분 있다가 돌아가셨다고 전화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 되게 센터에서 무슨 일 있었나 막 이렇게 의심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막 너무 고맙다고, 그동안 너무 잘 봐줘서 너무 고마워서 장례도 잘 치르고 왔다고 이제 그렇게 인사해 주시는 게 저희한테 되게 힘도 되고, 아, 그래도 나 서비스 잘하는 사람이네 막 이제 <laughs> 그런 게 되게 좋죠. 네. 그게 보람이죠. 이제 저뿐만 아니라 뭐 천안에 뭐 주간보호뿐만 아니라 뭐 요양원, 방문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하시는 분들, 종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가 몰라서 못 해드리는 서비스를 제외하고는 그 어르신들이 이제 저희 센터를 오시면 그 순간부터는 어르신들한테 더 좋은 게 뭘까 고민도 하고, 뭐 센터장 원장들끼리 만나서 요거 프로그램 하니까 어르신들 분위기 되게 좋더라. 그 강사 되게 잘해요. 뭐 해보세요. 뭐 이렇게 그 공유도 하고 하는데 열심히 해요. 근데 방송이나 이런 거 나올 때, 뉴스나 이런 거 나올 때 보면 뭐 학대를 했다. 그게 뭐 이슈니까 방송이 되기는 하는데 그런 거 보면 되게 속상하죠. 그래서 그런 걸 보시고 가족분들이 아니요, 내가 집에서 끝까지 모실게요. 안 보내. 막 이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렇지 않다는 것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간보호 서비스가 어르신들 그 노후의 삶에 되게 도움을 드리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다는 거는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르신의 건강 상태나 뭐 집안 환경이나 뭐 그 밖에 치매나 이런 것들 때문에 상담조차 하지 않으시고 그냥 계시는, 포기하시는 경우 많거든요. 근데 일단 센터 문을 두드리세요. 전화를 하셔서, 전화를 하면 저희가 기똥차게 친절하게 받습니다. 아무데라도 모시려고. 그러면 정말 설명을 잘해드려요. 잘해드리고 뭐 그 내가 정말 고민하고 있는 부분도 어떻게 하면 해결해드릴까를 같이 고민해드리기 때문에 일단 상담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주시니까 이런 주간보호센터를 더 많은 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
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이 영상 통해서도 많이 아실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너무 잘해주셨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센터도 많이 오시고요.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은솔노인 주간보호센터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But a dream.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 Gently down the stream. Merrily, life is but a dream.